예, 외교부 장관께 차기 미국 대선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네.
이제 2주밖에 남지 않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우리가 지난번에 트럼프 대통령 당선에 대해서 미처 제대로 준비를 못해서 여러 가지로 뭐 그 국익에 훼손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던 걸로 지금 현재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정말 제대로 준비를 해야 된다. 두 가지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해서 어느 쪽이 되더라도 우리 국익에 훼손이 되는 일은 없어야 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 일을 하시는 걸로 지금 믿고 있습니다.
예.
슬라이드 좀 보여주시죠. 제가 보기에는 제일 잘 준비를 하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가 저는 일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번 트럼프 1기 때도 그렇고 또 이번 대선에도 그렇고 지금 보면은 우선은 그 해리스 당선에 대비해서는 지금 현 정부니까 지금 현재 기조를 잘 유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네.
얼마 전에 그 미중 정상회담 할 때도 그 결과가 참 놀랄만한 좋은 결과들을 냈습니다.
네.
우리 회담보다도 훨씬 더 좋은 결과, 심지어는 그 일본의 우주인을 그 달에 착륙시키는 것까지 협조하겠다는 그런 것까지도 다 받아냈습니다. 근데 이번에 보니까 또 한편으로는 트럼프 당선에 대비해서 지금 했던 일들이 이미 작년에 트럼프 1기 때 그 일을 했었던 아마다 시게오를 주미 일본 대사로 이미 작년에 파견을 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그 트럼프와 같은 그런 좀 강성의 아소 타로에 대해서 소통 채널을 지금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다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다음 또 세 번째로는 트럼프 당선에 대비해서 미국 내 로비 활동을 저 해리스 못지않게 굉장히 강화하고 있고, 그다음 또 네 번째는 기시다 전 총리도 사실은 총리 시절에 미국 방문할 때 그냥 단순히 정상회담만 한 것이 아니라 미국 내에 일본이 투자했던 그런 도요타라든지 혼다 기업들을 직접 방문하면서 얼마나 그 미국 경제에 일본이 도움을 주고 있는지 그걸 널리 이렇게 알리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참 좋은 벤치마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일본의 사례도 저희들이 참고를 하고 있고요. 그러나 일본이 잘하고 있는 그 케이스로 많이들 얘기합니다만 그것이 또 100% 또 다 통하는 건 아닐 것이고요. 그래서 일본의 사례도 저희 참고해 가면서 해왔는데 그 상세한 내용을 제가 일일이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저 나름대로 트럼프 후보의 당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네트워킹도 하고 측근 인사들과의 만남도 모든 각 레벨에서 저를 포함해서 모든 레벨에서 인맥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해왔다는 말씀.
예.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저희들이 더 이상 한미동맹의 일방적인 수혜자가 아니라 한미동맹에게 기여하고 또 미국의 굉장히 절실한 핵심 파트너라는 점을 각종 통계와 그런 사실관계를 들어서 메시지를 만들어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정부 차원뿐만 아니라 기업과 또 학계 차원에서의 인맥도 동원을 해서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두 번째 슬라이드 보여주시죠. 지금 현재 정말 그 양쪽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여기에 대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아시겠습니다만 해리스 후보의 경우에는 만약에 당선이 된다면 전통적인 미국 민주당 그 기조대로 동맹을 중시하는 기조를 유지를 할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또 트럼프 후보가 당선이 된다면 여러 가지로 많이 바뀔 겁니다. 10월 초에 그러니까 벌써 한 3주 정도 됐죠. 우리가 이제 다음 5년 2026년부터 2030년까지 그 저 방위비 분담에 대한 조약을 체결했지 않습니까?
네, 네,
1조 5천억 달러 정도 그 정도로 이렇게 했는데 얼마 전 그러니까 지난주 신문 보도를 보면은 13조 달러를 요구하겠다고 이제 트럼프 후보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아마도 아무리 이게 13조 원에 해당하는 그런 것들을 요구를 하겠다고 그렇게 말한 걸로 봐서는 아마도 재협상에 대한 요구가 굉장히 거세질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경제적인 대가를 요구하는 것에 대한 우리 나름대로의 전략 시나리오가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다음 또 두 번째로는 보호무역주의 강화를 하는 통상정책을 펼칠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뭐 전기차에 대한 보조금을 없앤다든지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걸로 봐서 거기에 따라서 기업들도 여러 가지 전략 수정들이 아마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다음 또 세 번째로는 여러 가지 첨단 그 기술들, 예를 들어서 AI 반도체라든지 자동차라든지 또는 2차 배터리 같은 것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 정책적인 변화들이 필요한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정부에서 어느 정도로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지금 안보, 무역 기술이 다 상호 연동해서 돌아가는 지정학적 환경이고 더군다나 트럼프 후보의 생각이 그렇기 때문에 경제부총리 주재로 정부 내에 그런 대응 TF가 있고요. 그래서 군사, 경제, 산업정책 전반에 걸쳐서 대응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까 방위 분담 협상 결과에 대해서 1조 5,921억 원을 13조 원으로 늘리겠다는 말씀은 지난번에 트럼프 후보가 어디 언론에 인터뷰하는 과정에서 과거에 11차 협상 때 자기가 했던 그걸 자랑삼아 하는 과정에서 10배 이상 내가 했으면 받아냈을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한 얘기가 곱하기 10 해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저는 그게 이번 협상 결과에 대한 평가가 아니고 과거에 자기가 재직 시에 했던 걸 자랑하는 과정에서 내린 코멘트이기 때문에 이번 협상 결과에서 반드시 트럼프 후보가 당선되면 재협상을 요구한다는 걸 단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어차피 있는 결과는 국회 비준을 거쳐서 발효가 될 것이고 법적 안정성을 챙긴 후에 설사 트럼프 대통령이 돼서 재협상을 요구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입지가 오히려 없는 상태에서 하는 것보다는 나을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판단하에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이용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